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 조그마한 건물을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건설사와 접촉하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점에 대해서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고요. 어렴풋이나마 많은 분들이 건축을 하게 되면은 이런 불안감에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땠냐면, 물론 지인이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공사비의 한 27%, 28% 정도를 계약 시 주면은 이제 깎아주고, 또 아는 지인이 소개를 했기 때문에 그 지인이 절대 이 돈은 안전할 것이다. 그리고 어떤 문제가 발생되면 내가 모든 책임을 진다. 굉장히 가까운 지인이기 때문에 이제 그 말을 믿고 전체 공사 금액의 한 27% 정도를 주었습니다. 근데 27%를 받아갈 때 그분이 하는 말씀이, 그 돈을 깎았기 때문에 계약하는 과정에서 자기들이 물건을 미리 선금을 갖고 오게 되면은 자기들도 깎아준 것에 대한 이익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깎아주는 당위성을 그렇게 설명을 하고 27% 정도의 자금을 가져갔습니다. 처음 계약 시에요. 보통이었다면 제가 지인이 없었다면 10%만 줄 건데요. 그런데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원래 3개월 기간이었는데 2개월 동안 진행 상황을 보면은 돈이 들어가는 공사는 전혀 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적게 들어가는 인부 몇 명을 써서 계속 공사를 지연시켰어요. 그래서 공사 기일이 도저히 3개월에 맞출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중간에 알았죠. 그 돈의 많은 부분이 이분의 다른 공사장으로 돈이 이전됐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 부분도 시인을 했어요. 요즘에 코로나 사태에 의해서 현찰을 주지 않으면 공사가 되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통해서든 저한테 이제 또 돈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또 한 18% 정도 되는 금액을 줬어요. 왜? 그걸 주면은 굉장히 일을 일사천리로 해주겠다고 이제 약속을 받았고요. 그 다음날부터 바로 또 공사를 한다고 그랬는데 돈을 받고 마찬가지였습니다. 2개월이 지난 지금에 와서 돈은 전체 금액의 한 50% 가까이 갔는데, 그것도 이제 중간에서 아는 분이 계속 괜찮다 괜찮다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급을 했죠. 그분을 믿고 그랬는데 지금 공정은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어제 그분을 만났는데 돈을 주면은 일이 가겠다. 그런데 이제 돈을 또 주게 되면은 이제는 더 큰 손실이 날까 봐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야기하는 것은 큰 공사의 두 건을 띄어서 직접 그러면 결제를 해주라 하는 방식으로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공사비가 이제 전체 총공사비를 오버하는 이런 상황이 되고, 또 이분들이 열심히 해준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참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공사의 관행을 좀 바꾸고 싶습니다. 그게 뭐냐면, 건축주도 절대 건설사가 돈을 미리 가져가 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10%만 가져가게 되더라도 그때부터 약자가 돼요. 그냥 쩔쩔쩔 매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고, 건축주들은 큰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분들이 추가 공사비랄지 뭐 돈이 없어서 공사를 못한다 그러면 쩔쩔쩔 매고 어쩔 수 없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 대한민국에 참 이런 관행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4차 산업 시대예요. 그래서 저는 새로운 형태의 회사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큰 회사들은 괜찮죠. 뭐 철저한 공증과 신뢰 이런 것들이 다 있는 회사들끼리만 회사라기 때문에 괜찮지만은, 대한민국에 건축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인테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돈을 뜯겨본 경험이 너무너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디오를 찍게 됐고요. 정말 이런 어떤 제도적 장치가 있어야겠다, 아니면 제도적인 회사가 있어야겠다. 그게 뭐냐면, 회사는 건축주는요, 돈을 넣고도 공사가 안 되게 되면은 안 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되냐면은 요즘에는 돈을 안 주면 공사가 안 돼요. 그래서 이것을 어떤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 공탁을 거는 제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 하나하나 하나가 될 때마다 이제 건설사도 하청을 주잖아요. 그럼 하청업체도 건설사가 돈을 안 주면은 돈을 못 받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일하시는 분도 임금을 못 받게 되잖아요. 근데 이런 불리한 구조 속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게 정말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이런 새로운 인테리어랄지 건축을 하시는 분들의 어떤 모임이 필요하고요. 거기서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 가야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뭐냐면, 건축주 입장에서는 자기가 돈을 주고 공사가 안 되는 건 정말 미칠 일이잖아요. 그리고 건설사 입장에서도 공사를 했는데 건축주가 돈을 안 줘도 미칠 일이잖아요. 그리고 하청업체랄지 거기에서 일하시는 분도 일을 하고 돈을 못 받으면 정말 미칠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쩌냐면은 공탁제도를 이용하는 겁니다. 신뢰할 수 있는 뭐 법원이랄지 아니면은 어떤 회사 아니면은 변호사에 해서 그 돈을 이제 하청업체의 일이 만약 1,000만 원이다 그러면 1,000만 원을 공탁하고요. 그 다음에 이 돈이 완성이 됐을 때는 오케이를 해주게 되면은 그 돈을 그 공사하신 분이 찾아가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면 종합건설사는 뭐가 하냐면, 뭐가 문제, 역할이 없잖아요. 저희가 실은 공사를 하려고 저도 이 건설사를 잡는데 굉장히 애로가 많았어요. 왜 그러냐면 어떤 건설사가 잘하는지, 어떤 하청업체가 잘하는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공사 문고리식으로 잡아서 그 사람 시공 따줘도요, 절대 그것이 안전을 보장하지 않아요. 제가 이번에 잡으신 회사도 어떤 영역에서 꽤 건실한 회사인데 자기 자금 사정이 막히면 그 주변에 있는 공사를 매긴 사람이 도매금으로 다 넘어가는 이런 시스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건설회사는 건설을 하고 돈을 떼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건설회사는 뭘 하냐면은요, 소장을 건축주한테 파견을 하고요. 공정 하나하나마다 컨설팅을 하는 업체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돈이 실질적으로 하청업체나 인부들에게 돈이 갈 때 그 부분에서 뭐 5%를 띄어서 건설사한테 가게 되면 건설사도 이 건축주부터 돈을 뜯길 염려가 없습니다. 그리고 먼저 어떤 공사를 할 때 공탁을 걸기 때문에 이 일하시는 분들이랄지, 그다음에 그 하청업체 아니면 건설사가 돈을 뜯길 염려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실은 건축주 입장에서도 돈이 없이 공사를 시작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요. 하다가 돈이 없으면 중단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지금은 건설사에서 욕심을 부려서 해주다가 건설사도 부도를 맞게 되는 상황들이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저도 이제 그 공사를 하는 업체가 사장님 개인을 보거나 소장님을 보면 참 좋습니다. 근데 사정이 그분들이 이제 저한테 많은 데미지를 주는 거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분도 다른 공사장에서 돈이 막혔어요. 그러면은요, 이쪽 제 돈을 갖다 그쪽에다 쓰게 됩니다. 근데 그분은 그런 약속을 하지 않았어요. 어쩌냐면은 제 공사에서 미리 선지급을 주게 되면 제 공사비를 좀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가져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상황이 바뀌니까 어떻게 이야기하시냐면, 내가 사업하는 사람이 여기 돈을 이렇게 옮길 수 있지. 근데 막상 저쪽으로 돈이 들어가고 나니까 제 공사는 못 하는 겁니다. 돈이 없어서. 그래서 계속 저한테 돈을 요구를 하고 요구를 하고 공사가 지연이 되고 답답하면 돈을 내라. 또 돈을 내면은 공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뭐 하루에 한마디로 보통 한 1,000만 원어치 공사한다면 100만 원, 200만 원만 하고 있는 겁니다. 뭐냐면요, 공사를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게 미치고 팔짝 뛸 일입니다. 그게 뭐냐면 저기서 깔짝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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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는 계속 하고 있어요. 약속 위반도 아니에요. 물론 기간은 넘기겠죠. 기간은 넘기겠지만은 공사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할 방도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를 제가 당하게 되니까 저는 유튜브를 찍어서요, 전국에 있는 이런 건축주분들을 같이 모여서요, 그분들이 어떤 시스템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시스템 하에서 굉장히 잘하는 건설업체의 등급을 매기는 겁니다. 신용 있는 등급, 정말 노하우가 있고 컨설팅을 잘해주는 업체의 등급을 쭉 우리들이 매길 수 있다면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어떤 하청업체, 뭐 미장이나 타일이나 이런 걸 잘하는 사람들을요, 실명제가 돼야 한다고 봅니다. 인터넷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노출이 돼 있잖아요. 거기서 어떤 사람이 잘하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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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잘하는 사람을 서로 소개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옛날에 어떤 일을 빵꾸냈다, 일이 굉장히 행태다 그러면은 거기에 그분의 전부 성명이 올라가게 되면은 정말 일을 잘하고 성실한 분들은 계속 일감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일을 잘 못하시는 분은 도태되고, 뭐 일을 잘 못하는 컨설팅을 잘 못하는 이 종합건설회사랄지 건설회사는 도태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게 되면요, 정말 우리나라 건축 문화가 활발해진다고 봅니다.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이번에 이런 일을 다 하고 나면 이 다음에 무서워서 어떤 일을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국가적으로 돈이 돌아야 되잖아요. 경제 마비가 오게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사회에서 신뢰가 구축되지 않으면, 어떤 흐름에 있어서 구축되지 않으면은 하나하나 그런 것들이 쌓여서 동맥경화가 온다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국가 발전을 위해서도요, 모든 것이 투명해야 되고요. 이런 시스템이 어떤 제도적으로 장치가 돼 있는가는 모르겠지만 없다면 저는 건설교통부 아니면 국회 건설위를 찾아가서 국회의원님들하고 상의를 해서 이런 어떤 제도를 만들어야 건축주나 건설회사, 하청업체, 인부들이 막히지 않고, 그 다음에 손해보지 않는 시스템, 그 다음에 서로 믿는 시스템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하는 사업장도 잘 올리고 해서요, 시스템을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동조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고 해서요, 그 다음에 새로 건축하시는 분들도 같이 모여서 정말 잘하시는 분, 전국적으로 따져서요, 어디 어디에 무슨 공사를 잘한다, 이건 무슨 공사를 잘한다, 잘한다 하는 레벨링을 만드는 사이트를 만들고, 그 사이트를 건축주분들이 같이 운영하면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건축, 이렇게 돼서 건축이 잘 돼야 우리나라 경제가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